어, 이천십구 년 충남 예산군의 한 태양광 발전소에서 화재가 발생한 일이 있습니다. 어, 겉으로 보기엔 아무 문제도 없어 보이는 곳이었습니다. 수개월 동안 공사가 진행되었고 모든 장비가 설치되고 이제 막 가동까지 시작된 상태였습니다. 전문가들도 이제 거의 다 됐다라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설비는 정상 작동 중이었고 마지막 점검만 남은 상태였죠. 그런데 어느 날 저녁 갑자기 불길이 치솟았습니다. 수억 원의 장비가 전소되고 그 일대를 운영하던 사람들은 망연자실했습니다. 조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배터리의 충전율이 구십삼 점 오 퍼센트까지 올라간 상태에서 마지막으로 세밀한 안전점검이 이루어지지 않았던 것이었죠. 눈으로 보기에는 멀쩡했습니다. 대부분은 완성된 것처럼 보였죠. 하지만 거의 다 됐다라는 그 마지막 일 퍼센트의 빈틈이 결국 모든 것을 불태우고 말았습니다. 사람들은 공사가 거의 마칠 때 모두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정도면 되겠지. 이미 다 돌아가고 있는데 뭐가 문제겠어. 하지만 거의 다와 완전히는 다릅니다. 이 정도면 괜찮겠지가 전체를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지난 이 주간 우리는 악한 왕들을 보았습니다. 여로, 르, 여로보암, 르호보암, 그리고 그 앞서서 솔로몬의 마지막까지. 그들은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우상을 섬기고 백성을 억압하고 자기 방식대로 살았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다릅니다. 오늘 우리가 볼 왕들은 선한 왕들입니다. 하나님께 인정받은 왕들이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 왕들에 대한 평가에는 늘 그러나가 붙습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산당은 제거하지 못하였더라. 이 문장이 왕에 대한 평가에 계속 반복됩니다. 왜일까요? 분명히 선한 왕들인데, 하나님께 인정받은 왕들인데 왜 그러나가 붙을까요? 오늘 우리는 세 명의 선한 왕을 볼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통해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려고 합니다. 혹시 우리 안에도 그러나가 있는 것은 아닌지 하고 말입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왕은 아사 왕입니다. 아사는 남유다의 삼 대 왕입니다. 할아버지는 르호보암, 아버지는 아비야, 둘 다 악한 왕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아사는 좀 달랐습니다. 열왕기상 십오 장 십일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사가 그의 조상 다윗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다윗같이. 야, 이스라엘 역사들의 왕 중의 평가 중에 이것보다 더 높은 평가가 있을까요? 아사가 얼마나 대단한 개혁을 했는지 먼저 한번 보십시오. 십이 절입니다. 남색하는 자를 그 땅에서 쫓아내고 그의 조상들이 지은 모든 우상을 없애고, 우상을 다 없애버렸습니다. 여기까지는 예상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십삼 절을 보십시오. 또 그의 어머니 마아가가 혐오스러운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므로 태후의 위를 폐하고 그 우상을 찍어 기드론 시내가에서 불살랐으나, 그러니까 자기 어머니를 태후의 자리에서 폐위시켜버립니다. 어머니가 만든 우상을 찍어서 불살랐습니다. 이게 얼마나 강력한 개혁입니까? 이 쉬운 결정이 아닐 겁니다. 어머니입니다. 그리고 어머니는 왕실의 어른이죠. 영향력도 크고 지지 세력도 많았을 겁니다. 하지만 아사는 타협하지 않습니다. 어머니라도 안 됩니다. 우상은 우상입니다. 그런데 십사 절을 보십시오. 다만 산당은 없애지 아니하니라. 어, 이게 무슨 말입니까? 어머니를 폐위시키고 어머니의 우상까지 없앤 사람이 산당은 남겨뒀다는 겁니다. 이 산당은 원래 가나안 사람들이 바알을 섬기던 곳입니다. 그러니까 높은 곳에 만들어진 제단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셨습니다. 산당을 모두 없애라. 거기서 예배하지 말고 내가 정한 곳에서만 예배를 드려라. 왜 하나님께서 산당을 없애라고 말씀하셨고 왜 산당이 문제였을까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스라엘 백성들도 뭐 여호와를 섬기자면서 산당을 사용했습니다. 장소가 뭐가 중요해? 마음만 있으면 되지. 예루살렘까지 가려고 하면 멀잖아. 여기서 예배드리면 되지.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여호와 예배와 바알의 예배가 섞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결국엔 이상하게 뒤섞여져서 산당의 우상숭배의 장소가 되어버린 거죠. 아사는 이걸 알았을 겁니다. 하지만 산당은 남겨둡니다. 왜일까요?
역대기를 보면 단서가 나옵니다. 역대하 십육 장을 보면 아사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아람 왕과 동맹을 맺었습니다. 하나님께 의지하지 않고 이방 나라를 의지한 겁니다. 그리고 역대하 십육 장 십이 절을 보면 아사가 왕이 된 지 삼십구 년에 그의 발이 병들어 매우 병들어 매우 위독했으나 병이 있을 때에 그가 하나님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더라. 아, 의사에게 가는 게 잘못은 아니죠. 아프면 병원에 가야 됩니다. 하지만 성경에서는 왜 이렇게 표현하는가? 아사가 하나님을 먼저 찾지 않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먼저 찾고 하나님을 의지한 것이 아니라 사람을 먼저 의지했다고 말합니다. 여기에 아사의 산당이 있습니다. 현실적인 타협이죠. 하나님도 중요하지만 현실도 봐야지. 아, 이 정도는 괜찮겠지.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우상도 없애고 어머님도 폐했지만 아, 이 정도는 괜찮겠지 했던 겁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주일 성수는 철저하게 지킵니다. 십일조도 합니다. 어려운 일이죠. 새벽 기도도 나갑니다. 하지만 직장에서는 누구보다 이기적으로 행동합니다. 비즈니스니까 어쩔 수 없어요. 교회에서는 누구보다 성경적입니다. 하지만 집에만 가면 달라집니다. 말도 달라지고 행동도 달라집니다. 자녀와 부모, 형제에게 상처 주는 말이 너무 쉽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집에서까지 완벽할 수는 없잖아요. 이 정도는 괜찮잖아요. 이것이 우리의 산당입니다. 둘째로 여호사밧입니다. 여호사밧은 아사의 아들입니다. 아버지의 신앙을 이어받았습니다. 열왕기상 이십이 장 사십삼 절입니다. 여호사밧이 그의 아버지 아사의 모든 길로 행하며 돌이키지 아니하고 여호와 앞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산당은 폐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아직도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여호사밧은 정말 훌륭한 왕이었습니다. 역대하 십칠 장을 보면 그는 유다 온 땅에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쳤습니다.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을 보내서 백성들을 교육시켰죠. 교육을 개혁했고 또 재판제도도 개혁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도 여전히 뭐가 남아있습니까? 그러나 산당이 남아있습니다. 무엇이었을까요? 열왕기상 이십이 장 사십사 절입니다. 여호사밧이 이스라엘의 왕과 더불어 화평하니라.
이때 이스라엘의 왕이 누굽니까? 아합 왕입니다. 아합은 나중에 좀 자세히 살펴보겠지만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고 바알 신전을 세운 아주 이스라엘의 역대급으로 악한 왕입니다. 여호사밧이 이 아합 왕과 동맹을 맺습니다. 심지어 자기 아들 여호람과 아합의 딸 아달랴를 결혼식까지 시킵니다. 왜 이런 선택을 했을까요? 아마도 이유는 분명했을 겁니다. 나라의 안정을 위해서, 평화를 위해서, 전쟁을 피하기 위해서 기왕이면 다 같이 잘 지내보려고 좋은 게 좋은 거니까 그랬을 겁니다. 하지만 결과는 어땠습니까? 역대하 십팔 장을 보면 아합이 전쟁을 하겠다면서 이 여호사밧 왕을 끌어들입니다. 여호사밧은 거기서 뭐 거의 죽을 뻔합니다. 더 비극적인 건 며느리 아달랴가 나중에 이 유다 왕실을 거의 멸망시킬 뻔했다는 겁니다. 손자들을 다 죽이고 자기가 왕이 돼버립니다. 그러면 이 여호사밧의 산당은 무엇입니까? 잘못된 동맹이었죠. 바로 타협한 겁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나만 튀면 안 되잖아. 괜히 긁어부스럼 만들 필요 없잖아. 괜히 문제를 일으킬 필요 없잖아. 세상과 타협합니다. 다 좋은 결과를 위해서 좋은 게 좋은 거니까 신앙의 원칙을 내려놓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산당입니다. 세 번째로 요아스 왕입니다. 이 요아스는 좀 특이한 경우입니다. 어, 일단 일곱 살에 왕이 되었습니다. 할머니 아달랴가 왕실을 다 죽였는데 이 고모 여호세바가 그를 숨겨서 살렸습니다. 육 년간 성전에 숨어서 지냈고 일곱 살의 제, 제사장 여호야다가 쿠데타를 일으켜서 이 왕으로 삼은 거죠. 열왕기하 십이 장 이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요아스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를 교훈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되. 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는데 조건이 붙었습니다. 그게 뭡니까? 제사장 여호야다가 교훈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아, 이 표현이 마음에 걸립니다. 이 요아스는 훌륭한 왕이었습니다. 좋은 일 많이 했습니다. 일단 성전을 수리했습니다. 무너진 성전을 보수했죠. 그것도 아주 지혜롭게 일합니다. 헌금함을 만들어서 백성들의 자발적인 헌금으로 성전을 수리합니다. 그러니까 백성들 스스로 성전의 중요성을 깨달을 수 있도록 도운 거죠. 그런데 역대하 이십사 장을 보면 충격적인 이야기가 나옵니다. 십오 절을 보면 여호야다가 죽은 다음에 요아스가 어떻게 됩니까? 십칠 절과 십팔 절입니다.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유다 방백들이 와서 왕에게, 왕에게 절하매 왕이 그들의 말을 듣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으므로 그 죄로 말미암아 진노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니라. 여호야다가 죽자마자 즉시 우상숭배로 돌아갑니다. 더 충격적인 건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 선지자가 이 잘못된 행동을 책망했더니 이 스가랴를 돌로 쳐서 죽여버립니다. 요아스의 산당은 무엇입니까? 의존이었습니다. 그는 자기 신앙이 없었습니다. 여호야다의 신앙을 빌려 쓴 거죠. 여호야다가 있을 때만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여호야다가 없으니까 그냥 무너져 버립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부모님 따라 교회 다닙니다. 부모님이 권사님, 장로님이니까 뭐 우리 부모님 교회 오래 다니셨어요. 그래서 나도 다닙니다. 이건 신앙이 아니죠. 목사님이 좋아서 교회 다닙니다. 목사님 설교가 은혜로워서. 그런데 목사님이 바뀌면 너무나 쉽게 교회를 떠날 수 있습니다. 뭐 남편 따라서 아내 따라서 교회를 다닙니다. 배우자가 없으면 안 나옵니다. 빌려 쓴 신앙은 위기가 찾아오면 무너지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의 산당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살펴본 세 명의 왕, 아사, 여호사밧, 요아스. 그들은 완벽하지 않았습니다. 아사는 현실과 타협했습니다. 여호사밧은 잘못된 동맹을 맺었습니다. 요아스는 자기 신앙이 없었습니다. 그들 모두 산당을 제거하지 못했습니다. 실수했습니다. 때로는 크게 넘어지기도 했습니다. 우리의 모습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겉으로 볼 때에는 누구보다 신앙적이지만 우리에게 남아있는 마지막 산당, 다 주님의 말씀대로 살겠지만 그러나 포기하지 못한 무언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 산당을 제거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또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어떻게 평가했습니까? 산당을 제거하지 못하였으니 이들의 신앙생활은 실패했다. 그들은 완벽하지 못했다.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여기서 정직히라는 단어를 주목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그들의 불완전함을 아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방향을 보십니다. 완벽하지는 않았지만 그들을 하나님, 그들은 하나님을 향했습니다. 넘어졌지만 다시 일어났습니다. 산당을 완벽하게 제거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하나님을 사랑했습니다.
악한 왕들과 선한 왕들의 차이가 여기에 있습니다. 악한 왕들은 처음에는 괜찮았을지 모르지만 마지막까지 악합니다. 하나님을 등진 채로 끝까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선한 왕들을 하나님께서 선했다라고 평가하시는 이유는 그들은 불완전했지만 마지막까지 방향을 잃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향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빈틈없는 신앙, 완벽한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방향을 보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때로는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지만 우리 스스로 너무 연약하여서 타협할 때도 있습니다. 또 그 넘어짐에 스스로 실망할 때도 있죠. 하지만 너무 좌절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 세 명의 왕, 그들도 완벽하게 산당을 제거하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을 하나님은 정직히 행하였다라고 평가합니다. 왜요? 하나님은 우리의 부족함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방향을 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완벽할 수 없습니다. 하루아침에 다 제거할 수 없습니다. 오늘 말씀을 듣고 그래, 나의 산당을 없애버려야지 라고 결단하지만 또 무너질 수 있습니다. 넘어지고 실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방향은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넘어졌을 때 누워있지 않으면 됩니다. 다시 일어나 하나님께 향하십시오. 산당이 보일 때 이 정도면 괜찮겠지 하고 넘어가지 않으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우리의 연약함을 기도하십시오. 주님, 이것도 내려놓고 싶습니다. 저의 연약함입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오늘 우리가 말씀 통해 나의 산당을 발견했다면 일단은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발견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는 거죠. 오늘 당장 완벽하게 제거하지 못해도 그래도 우리가 방향을 잃지 않았다면 하나님은 기다려주실 겁니다. 하나님께 고백하십시오. 주님, 이것이 저의 산당입니다. 도와주세요. 제 힘으로는 이 산당을 제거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한 걸음씩 그 산당을 제거해 나가보시기 바랍니다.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고 실패해도 다시 도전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방향을 보고 계십니다. 완벽함이 아니라 우리의 방향을. 오늘 우리 모두가 불완전하지만 하나님을 향하는 사람이 되기를, 마지막 순간까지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